황충들의 공격 대상을 보겠어요. 32조, 232조. 반면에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미련하다는 사람이 있어요. 아이고, 박 목사 맨날 십자가 얘기만 해. 뭐 용서한다, 뭐 사랑한다, 이게 우리가 열심히 해야지. 그렇게 하고서 교회 부흥되겠어? 이러면서 이제 핑계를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공개적으로 얘기한다니까, 저한테. 이런 사람들은 황충들과 악마 졸개들의 공격 대상이에요. 그분들 이름이 뭐냐? 아볼루온 파괴자라는 거예요. 본문 말씀 11조 볼까요? 11조 시작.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라. 아볼루온이라는 말은 파괴자라, 파괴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미련하다 여겼던 사람들은 파괴자의 허점에 노출되어 있어서 공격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미가 언니 일어나래요.
에?
예미가 언니 일어나래요.
일어나, 일어나. <clears throat> 자, 볼까요? 공격 대상이 누구냐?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22절 보겠습니다. 233쪽 보겠어요. 시작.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 이야기를 하시죠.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게 황충의 밥이에요. 그 예수님 계명들을 지키라 하는 게 청년이 뭐라 그래요? 이 계명들을 내가 다 지켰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그럼 예수님 뭐라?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청년은 어떻게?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갔대요.
여러분, 황충의 밥이 누구냐? 이런 사람들이에요. 내 똑똑으로, 내 잘남으로 예수 믿겠다는 사람 황충의 밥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를 예수님이 이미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